네, 아하알아 종합영어 68 챕터의 2519번입니다. 다음 괄호 안의 말을 아래 의미와 어법에 맞게 고쳐라 하는 문제네요. 10초 줄게요. 10초. 네. 답은 뭘까요? 답들을 쭉 우리 친구들, 예, 아하알아 English 채널 방송에 지금 참여하고 있는 친구들, 중학생, 고등학생들, 취준생들, 공시생들 답들을 다 썼습니까? 예, 쭉들 지금 제가 모니터 5개를 동시에 지금 여기저기를 보고 있습니다. 예, 대부분 답들 맞췄네요. 잘했습니다. 그럼요. 자, 이럴 때 이제 혹시나 이제 이 못 맞춘 친구들이나 또 이런 걸 많이 접해보지 않았던 친구들은요, 이런 문제가 나오면 맨 먼저 중요한 것은 명동, 즉 명사 동사이다. 그게 무슨 영어건 중국어건 독일어건 불어건 우리나라 말이건 뭐 일어건 똑같습니다. 키워드는 명사 동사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우선 여기서 start와 finish입니다. 그러면 나머지 말들은 여기서 나오는 soon이 왜 the sooner, the sooner, 답은 the sooner지요. 그죠? 왜 the sooner, sooner가 나올 수밖에 없을까? Start 시작하다. 그 다음에 soon 하는 것은 일찍 그 말이죠. Finish 끝나게 돼 있다. Will finish 끝나게 돼 있다. Soon 일찍. 초등학교 1학년에게 묻습니다. 시작하다 일찍과 끝나다 일찍, 요거를 집어넣어서 말을 만들어 봐라. 이게 뭔 말일까? 악구를 맞춰서 말을 만들어 봐라 라고 묻는다면 초등학교 1학년 친구는 일찍 시작하면 할수록 더 일찍 끝난다. 거의 90% 이상 그 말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 말을 하게 돼 있는 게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들의 위대한 어머니께서 주신 위대한 엄마니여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세상에 어떤 말이든지 간에 명사와 동사가 그 문장의 의미와 뜻을 그대로 다 좌지우지한다는 겁니다. 문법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왜 the sooner, the sooner가 나올 수밖에 없었을까? 이게 영어의 문법이라고 한다면 좀 깨져서 나옵니다. The 플러스 비교급과 the 플러스 비교급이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 하다의 뜻으로서 앞에 the는 뭐뭐 할수록이며 뒤에 the는 그만큼의 의미의 차이인 비교 구문이다. 좋아요. 제가 문법 사항을 익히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익히더라도 문법에 영어가 들어가 있는 비교급, 영어가 들어있는 the를 갖다가 위대한 우리들 각자의 엄마니어의 느낌에 의해서 더 비교하면 할수록 더 비교되네. 어? 더 비교하면 할수록 더 비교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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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더 비교하면 할수록이 뭐야? The 플러스 비교급이 뭐뭐 할수록. 더 비교되네가 뭐야? 더 비교급은 그만큼 더 뭐뭐하다. 어이, 밑에 문법상 그대로 시쳇말로 골백번 반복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외웠냐고요? 응용했냐고요? 시험 문제 풀었냐고요? 말은 말로 그냥 익히도록 하시라고요. 말은 말로 익히는 게 뭐냐고. 영어 문법이 아니라고, 문법책이 아니라고, 책이 아니라고, 선생님들이 아니라고, 여러분들 자신들의 머리라고, 머리. 어렵냐? 아주 쉬워요. 이거를 가르치는 게 바로 이 아하알아 English의 비법입니다. 다시 말해요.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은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하다. 한 단계 위에 시험이라 해가지고 앞에 있는 the와 뒤에 있는 the의 의미의 차이는 뭐냐? 이 모든 게 다 이 엄마니어에 들어있습니다. 우리말 속에 다 들어있다는 겁니다. 그래요? 안 그래요? <laughs> 네. 예문을 보겠습니다.
The sooner we start, the sooner we will finish.
좋습니다. Start.
뒤편에 finish.
The sooner we start, the sooner we will finish.
Sooner와 start, sooner와 finish.
The sooner we start, the sooner we will finish.
그 중에서도 사실은 가장 중요한 게 명동중심 start, 다음에 finish. 이 말들이 이 문장 전체의 의미가 뭔가, 뭔 말인가 하는 것을 끄집어내는데 키워드라는 겁니다. 왜? 세상의 모든 문제는, 세상의 모든 말은 문장이 한 문장이건 문장이 무슨 몇십 개 문장이든지 간에 그 내용이 뭔 말인가를 알아야 된단 말이야. 뭔 말인가를. 뭔 말인가를 알려면 이것저것 문법이고 자시고 어순이고 문법이고 무슨 뭐 주어동사 목적어 보어고 무슨 어법이고 문법이고 신경 쓸 시간이 없어. 시간이 그렇게 많이 남아 돌아? 시험 문제 풀고 있는데 그런 거 따지면서 지금 시험 문제 풀고 있는 친구들 당장에 때려치우세요. 그런 방식들. 척 보면 착 그냥 1초 이내에 한 문장 딱 보고 뭔 말인가 알아차리는 힘을 가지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아니 초등학교 1학년도 start와 finish만 가지면 start 시작, soon, sooner 더 일찍 시작, 그 다음에 sooner, finish, finish, 끝내. 뭔 말일까 이거? 아, 더 일찍 시작하면 할수록 더 일찍 끝난다. 말을 갖다가 형성시켜주는 것이 바로 우리의 엄마니어라는 겁니다. 엄마니어. 여러분들의 어머니께서 주신 여러분들 각자의 언어 감각이지 누가 가르쳐줘서도 아니며 누가 무슨 문법 가르쳐줘서도 아니라는 겁니다. 말은 그냥 말이 되도록 형성시켜주는 게 바로 이 명동이라는 사실입니다. 명사 동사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명사 문법편, 동사 문법편 하나도 몰라도 좋아요. 엄마녀가 있잖아요. 엄마녀. 여러분들 각자의 여러분들의 언어 감각이 있잖아요. 그런데 문법으로서 the 플러스 비교급, 형용사나 부사의 비교급이 온 경우는 the 비교급, the 비교급이 비교구문으로서 뭐뭐하면 할수록 더 뭐뭐하다 이니까 우리가 외워야 한다면 그것조차도 엄마녀를 활성화를 시켜가지고 내 것으로 만들어버려라. 이거 아닙니까? 이게 아하알아 English라고요. 선생님이 39년간 학생들 가르치면서 이 방식으로 가르쳐가지고 영어 공부를 못하는 학생들이 한 명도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앞에 오는 the가 뭐뭐 할수록이고 뒤에 오는 the가 그만큼이다. 뭔 말인지 모르고 그냥 외웠던 친구하고는 달리 위대한 우리들 엄마니 어는 말이죠. 일찍 시작하면 할수록 자동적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 할수록이니까 이게 the라고 하는 것은 뭐뭐 할수록의 의미예요. The sooner we will finish 왔었을 때 더 일찍 끝나게 되는 법이다. 그랬을 때도 마찬가지로 the sooner라고 할 때 the라고 하는 게 그만큼 더 일찍 끝난다. 그래서 걔가 그만큼의 의미예요. 아니, 엄마니어로 바로 비교 확인이 되는데 이렇게 의미, 뉘앙스, 말의 아주 세세한 차이 뉘앙스까지도 해결해 주는 게 바로 이 엄마니어. 여러분들 자신들의 엄마니어라고요. 두 번째 예문 넘어갑니다. 두 번째 예문 보십시오. 세상의 모든 말은 명동입니다. 키워드입니다. 어순이고 자시고 문법이고 자시고 소용없어요. 우선은 뭔 말인지를 먼저 알아야 두 번째 순간적으로 그 말에 악구를 맞춰가면서 뭔 말인가의 의미 속에서 조사토시에 서로 연결해주는 말의 의미 속에서 문법이 무조건 반사식으로 나오게 돼 있는 게 위대한 한국말의 조사토시의 위력이라는 겁니다. 세상의 그 어느 언어를 가져와 보십시오. 세상의 그 어떤 말을 다 가져와 보십시오. 한국말에 그 한국말에 이 그물 안에 걸리지 않는 말이 있는가? 들어보십시오. 또 보십시오. 읽어보십시오.
The higher we go up in the sky, the cooler it becomes.
키워드는요.
The higher we go up in the sky, the cooler it becomes.
Go up하고 becomes만 지금 한 단계 위로 도수 있게 들리잖아요.
The higher we go up in the sky, the cooler it becomes.
아니, 여러분들 지금 똑같은 문장인 것 같아도요. Go up, becomes 요것만 지금 돋보인다고요.
The higher we go up in the sky, the cooler it becomes.
Go up과 becomes만 돋보이게 들린다고요.
The higher we go up in the sky, the cooler it becomes.
그러면 키워드는 go up이고 becomes예요. 그러면 한번 해보세요. Go up. 그러면 아, 간다 위로니까 올라간다. 그렇잖아요. 누가 올라가? 우리가 올라가. 어디로 올라가? 하늘 올라가. 근데 higher가 와 있어. 그럼 뭐야? 더 높게. 아, 더 높게 하늘 위로 올라가면 갈수록 오를수록 becomes 뭐해진다? 되진다.
Cooler. 더 차갑게 되진다. 알았어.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기온은 더 그만큼 차가워진다라는 말이네. 그럴 때 0.001초 순간 나노초 동안에 the higher라고 하는 말이, 아, 내가 말은 말로 익혔지. 더 비교하면 할수록 더 비교된다라고 익혔었지. 어떻게 익혔었지? 내가 엄마녀를 통해서 익혔었지. 더 비교하면 할수록 더 비교되네. 더 비교하면 할수록 더 비교된다고. 더 비교하면 할수록 더 비교된다니까. 더 비교하면 할수록 더 비교된다고. 끝난 겁니다. 아, 그래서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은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 하다 이구나. 오케이? 이번 시간에는요, 더 비교급, 더 비교급에 대한 공부를 해보았습니다.